네, 제가 이제 중국에 다녀오면서 예, 그 가열연막기를 하나 구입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어, 가열 연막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예, 지금 구조는 간단하고 한 뭐 이, 삼 킬로그램 정도? 예, 이렇게 이제 가볍습니다. 어, 이거를 오늘 하우스에서 어, 작동을 좀 시켜보려고 했는데요. 어, 가열 연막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확산제입니다. 확산제. 그래서 저희가 지금 요 확산제를 만들어서 이제 요거를 어, 실험을 할 거고요. 이 확산제는 영하 이십 도에서도 얼지 않는 그러한 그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저온에도 뭐 보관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겨울철에 이제 이것을 확산제 사용했을 때 만약에 얼게 되면은 어, 문제가 좀 생기죠. 끈적끈적한 게. 그래서 이십 도에서도, 영하 이십 도에서도 얼지 않는, 예, 확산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저희가 이제 피톤치드를 조금 넣어놔 가지고, 많이는 아니고요, 조금 넣어놔서 이제 곰팡이를 억제하는, 예, 그러한 효과를 갖는 확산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확산제를 일반적으로 쓰다 보면은 그냥 뭐 어떤 기능성이 없는 걸 갖다가 이제 무의미하게 그 연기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만든 거는 이 확산제는 지금 그 곰팡이의 생육 성장이나 이런 것들을 억제하고 예방하는 그러한 효과를 갖는 확산제입니다. 이거를 기계에 넣어서 예, 어떻게 연막이 되는지 이제 살펴볼 거고요. 또 요거 하나는 뭐냐면 이 확산제에다가, 확산제에다가 어, 친환경 자재를 넣어놨습니다. 뭐 이제 제 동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거는 온실가루이가 거의 뭐, 예, 그냥 다 떨어져요. 예. 그리고 응애에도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뿌리파리, 그 날아다니는 성충들, 그 다음에 목화 진딧물, 이렇게 이제 효과가 있는 건데, 요거를 각자 이제 처음에는 요거 확산제만 넣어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확산제하고 친환경 자재가 섞여 있는 것을 가지고 이제 연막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제 요 확산제를 넣고, 어, 확산제만, 예, 친환경자재 넣지 않고 확산제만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원을 킨 다음에, 어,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불이 지금 아직 안 들어와서 지금 예, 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연기가 스물스물 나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온도가 되면, 어, 이것을 가지고 그 펌핑을 시켜서, 예, 펌핑을 시켜서 이제 연막이 시작이 되는 거죠. 예, 뭐 매뉴얼에는 한 삼 분 정도 기다리라고 돼 있는데 한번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이 연막기는 포그 머신이라고 해서 어, 지금 뭐, 어, 연락이 어떤 분이 좋으신 분이 연락이 오셨는데 이 포그기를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워낙 이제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분이 지금 이제 하시는 말씀은 어, 딱 그 두 가지를 좀 지적해 주셨는데요. 어, 첫 번째는 어, 여기에 이제 우리가 액을 여기다 놓아가지고, 예, 요거는 한, 한 일 점 오 리터, 이 리터 정도 되는 통입니다. 예, 요게 이제 들어가서 됐을 때, 어, 액이 떨어지게 되면 그 기계가 자동으로 좀 멈춰 달라. 요렇게 이제 한 가지 좀 주문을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앞에 나오는 이쪽이 너무 많이 막힌다. 뚫을 수가 없다. 그거는 이제 이쪽에 그 열, 그 열관이, 그 동관이 이제 꼬부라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로 이제 파악이 되고요. 어, 그거는 뭐 저희가 기계적으로, 기구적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거 없-, 없어지는 거는 이제 뭐 저희가 뭐 이런 거는 뭐 전문이니까 충분히 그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이거를 이제 개선을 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일 분 정도 지났나? 음. 그래서 제가 요거를 그, 어, 오늘 이제 테, 테스트를 하고, 어, 지금 그, 어, 말씀해 주신 대로 두 가지, 액이 떨어졌을 때 멈추는 거, 예, 그 다음에 노즐 청소가 용이하게 하는 거, 쉽게 하는 거, 예, 요거 두 가지를 그 개선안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 삼월에 중국에 가서, 어, 이것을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됐어요. 이제 지금 액이 여기 지금 살짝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아직 이제 액이 안 들어갔고, 예, 오, 지금 확산제만 놓는데, 예, 오, 엄청납니다. 나가는 게. 예. 여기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하우스인데, 예. 아, 지금 또 이제 이게, 어, 나가다 보니까 열이 식었죠. 식은 다음에는 이제 다시, 어, 내부에 히팅을 하느냐고 잠깐 이제 멈춘 건데요. 뭐 잠깐 일 분 나갔는데, 예, 확산제가 상당히 그, 예, 효과가 좋습니다. 예. 아, 쫙 퍼집니다, 이게. 예. 이 확산제는 저희가, 어, 식품 첨가물하고 피톤치드 이런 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뭐 저도 이렇게 보면 뭐 마스크 이런 걸 지금 안 쓰고 했는데, 어, 냄새는 아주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예. 확산제 연기가 여기 지금 이렇게 쭉 있는데요. 뿜어져 가지고, 예. 어, 피톤치드를 넣어서 그런지 냄새가 <laughs> 좋기는 해요. 예.
다시 한번 어, 뽑아 보겠습니다. 어, 잘 나갑니다. 아주. 예. 지금은 이거는 이제 그 친환경 자재는 들어가 있지 않고 확산제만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온도가 지금 떨어지면은 뭐 limit 온도 센서에 의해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또 이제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면 다시 작동이 되는 그러한 방식인데요. 지금 연기를 좀 보겠습니다. 어우, 예. 연기가 아주 자욱해요. 예. 상당히 그 미세하게, 예, 미세한 그 연기 입자 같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확산제만 넣기 때문에, 예, 그 친환경 자재라든가 이런 건 안 넣거든요. 어, 여기는 아주 연기가 엄청나게 <laughs> 모여 있어요, 여기. 예. 아주 뭐, 어, 기능은 아주 좋습니다. 가격 대비, 예, 너무 좋아요. 예. 요게 지금 이제 천오백 와트, 예, 요거로 지금 설계가 돼 있는 건데, 예, 요거를 저희가 이제 지금 제가 중국에 가서, 예, 만들어 오겠습니다.